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카트라이더 이전에 준비한 세구 땅에 세구 땅에 세구 땅에 세구 땅에 아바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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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 일부러 눈 고정시킴. 이 얼빵함이 더 매력있어. 안녕하세요. 고세구입니다. 응? 왜요? 다오인데요? 역시 근본 캐릭터는 다오 아닌가요? 응. 안녕하세요. <laughs>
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세구땅.
눈 움직이면은 조금 더 귀엽긴 해. 아! 안녕하세요. 다오인데요? 다오구입니다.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. <laughs>
고세구 다오.
아바타 편집자님과 싸우셨나요?
제가 올렸거든요. 그 여쭤봤거든요. 이 이런 거 광고할 때 해도 되나요? <laughs> 이 이런 이런 거 광고주님이 싫어하실 수도? 게, 괜찮을까요? 했는데 다행히.
정말 대충 생겼네요.
아, 왜 웃기게 뭔지 알아? 나는 이거 솔직히 누가 봐도 이거 웃기잖아. <laughs> 아, 일부러 웃기라고 한 건데 그 광고 도와주시는 매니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우 너무 멋진 의상이에요.
어떻게 너무 귀엽다 진짜.
어, 너무 멋진 의상이라서 좋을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임. 그래서 어?
내가 고세구 방송을 보는 이유 키키윽.
멋진가? <laughs> 어? 뭐, 롤다 이거 멋져? 어. 심지어 이 옷 상체까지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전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오구 귀여우면 동추.
삐!
다른 멤버들 보고 행복회로 돌렸는데.
빰빰빰 빰빰빰 빠라빠 빠빠라. 어? 빠. 안녕하세요. 반가요? 구슬동자? <laughs>
그래 이게 세구세구지 키키윽.
구슬동자 노래 가사 뭐더라? 맨날 노는 것처럼 보여. 내가 되면 무엇을 보여준다고. <laughs>
뭐야 이 파란 바지는.
<laughs> 아, 이게 더 웃긴데? 내가 노는 것처럼 보여. 내가 되면 뭔가를 보여준다고.
전신 비율 좋은데.
내가 노는 것처럼 보여. 내가 되면 뭔가를 보여준다고. 굴리자 굴리.
내 포기.
<laughs>